더운 날씨에도 불 앞에서 사투를 벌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꼬챙이도 보이는데요. 활활 타오르는 불 속에서 이 음식을 구울 때 사용되는 기구라는데, 불타는 짚불 위 꼬챙이 끝에 달린 철판, 그 속에 담긴 음식은 다름 아닌 너의 사랑 나의 사랑 삼겹살.
이 꼬챙이가 바로 짚불 삼겹살을 굽는 도구입니다.
삼 대가 사용해온 꼬챙이만 봐도 약 칠십 년간 구워온 짚불 삼겹살의 맛이 느껴지는데요. 할아버지에서 아버지로, 아버지에서 아들로 삼 대가 대대로 구워왔다는 짚불 삼겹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도 잘 없는 한적한 시골길에 줄줄이 들어오는 자동차들.
광주에서 왔습니다.
전북 고창에서요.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부산에서 왔습니다.
부산에서요?
예.
오, 꽤 멀리 오셨네요.
예, 예. 멀리 왔죠. 멀리 왔으니까 맛있는 데 찾아가야죠. <laughs>
먼 길 마다 않고 오는 이유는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오직 이 삼겹살 때문인데요. 기름기는 쏙 빠져서 담백하고 짚불 특유의 구수한 향을 머금다 보니 입에 넣는 순간 웃거나 감탄하거나 감동한다는데요. 사실 이 모든 것은 삼겹살에 짚불이 만나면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결과일 텐데, 과연 이 멋진 만남은 어떻게 성사가 된 걸까요?
바로 옆에 이제 영산강이 있으니까 영산강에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숭어 같은 게 나오면 집에 숭어를 구워 먹었었어요.
그 모습을 본 일대 사장님, 운영하고 있던 식육점 한쪽 구석에서 삼겹살을 짚불에다 굽기 시작해 지금에 이르렀다는데요. 우연히 발견한 맛이지만 가족에게는 보물 같은 짚불 삼겹살이다 보니 이 맛을 유지하기 위해 특별한 철칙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먼저 일대에서 내려온 철칙, 볏짚의 질을 신경 써라. 짚불구이에 볏짚이 중요한 것은 당연한 일이겠지만 이 지폐도 매겨지는 급이 있고 철저한 사용법이 있다는데요.
날씨가 엄청 흐리네. 집이 마른 걸 좀 써야 되나? 아버지! 아버지! 날씨가 습해가지고 집을 바꿔야 되겠는데 뭐, 뭐, 뭐 어디 걸 써야 된가?
그놈 이놈 이놈 어, 저, 저, 저 거실거실한 놈 이놈 이 저 칠 년짜리 써라.
칠 년이라고요? 사실 이곳은 이 년부터 칠 년까지 짚단을 숙성시키는 부자의 보물창고. 하지만 보기엔 그냥 다 같은 짚단 같은데요.
이게 지금 칠 년 차 이렇게 푸석푸석하게 말랐죠. 안까지 싹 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한 이 년 차나 되겠네. 아직 덜 마른 부분이 보이잖아, 이렇게 색깔들이.
어때요? 이렇게 보니 좀 달라 보이죠?
한 삼 년 이하 되는 것들은 어, 날씨가 살짝 흐리거나 비, 비가 와서 습도가 있으면 습도를 금방 머금어 가지고 잘 안 타고 연기가 많이 나고, 그 이상 말린 애들 요런 놈들 같은 경우에는 습기가 있는 장마철에도 아무래도 훨씬 더 잘 타고, 우선 잘 타야 고기가 맛있으니까 타는 화력이 완전히 달라요.
같은 볏짚인데 화력의 차이가 보일까요? 한번 불을 붙여봤습니다. 눈에 띄게 칠 년 숙성 볏짚이 타오르고 있죠. 그리고 차이점은 하나 더 있었으니 숙성이 덜 된 볏짚에서 유독 하얀 연기가 많이 올라옵니다.
하얗게 연기를 이렇게 머금어 버리면 고기가 써지고 딱딱해지고 맛이 없어져요.
그리고 좋은 볏짚을 위한 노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으니 또 하나는 좋은 볏짚을 위해 이대 사장님이 동네 순찰을 하면서 하는 이 행동인데요.
아이고, 안녕하쇼. 저, 지금, 지금 뭐 하쇼?
나 너네 물대고 있어.
물대고, 여기 저 농약 뿌리요?
어. 그래요. 친환경으로 해서 농사를 짓고 있어.
아, 그러면요. 여기 위에 가면 저, 저 우리 삼겹살 짚불고기집 이게 있거든요.
어.
내년에 이거 저, 저, 저 드시면 저 드실라?
그러게, 물만 많이 줘. 그러지.
농약을 치면은 좀 고기 구는데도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친환경치만 집을 쓰려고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손님상에 오르기 전 태우는 볏짚까지도 꼼꼼하게 신경 쓴다는 삼 대 맛집. 그렇다 보니 남녀노소 부담 없이 짚불의 향과 맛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독특한 향이 있어가지고 어, 있다 보면은 한 번씩 생각이 나가지고 조금 자주 오는 편입니다.
다른 어느 곳에서 먹는 고기보다 에, 담백하고 쫄깃쫄깃하고 기름기가 쫙 빠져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짚불 삼겹살을 더욱 맛있게 먹는 팁, 바로 이 소스.
여기 찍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깻잎에 싸서 마늘도 하나 넣고 이렇게 먹어보면 고기랑 바다 냄새랑 잘 어울려져가지고 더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고기를 이 장에다가 찍어 먹으니까 너무 고소하고 고기가 한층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 좀 뭐랄까? 고기 맛을 올려준다고 해야 되나?
제주도에 갈치 속돈식당 이 집에는 이게 비법인 것 같아요. 엄청 맛있어요.
바다의 향이 물씬 나면서 고기의 맛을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소스. 과연 뭘까요?
이게 나의 질책이자 일의 비법이에요. 일의 비법.
이대 사장님이 꼭 지킨다는 철칙. 바로 특제 소스를 지켜라. 과연 특제 소스의 재료는 뭘까요?
갯벌에서 나오는 건데 싱싱한 거 나왔는가 지금 사러 왔거든요.
저기 있다, 저기 언니.
아, 여기 있네. 여기 싱싱하네.
그 주인공은 바로 칠게.
껍질 진짜 단단하네, 이거.
그래. 날이 더워지면 이렇게 물렁기가 생기거든. 근데 지금 엄청 딱딱하네.
그니까.
이걸로 담으면 맛있겠다.
그니까.
응. 고맙습니다.
그렇게 제철 맞은 칠게를 구한 이 대, 삼 대 사장님, 삼겹살 찰떡 소스 칠게장 레시피를 알려주신다고 하는데요. 먼저 주인공 칠게는 소금물에 박박 씻고 다음으로 중요한 재료인 쌀밥을 넣어준다고 합니다.
얘만 갈아 놓으면 숙성이 빨리 안 되고 이 껄끄러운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밥을 넣으면 숙성이 되고 껄끄러운 맛도 좀 덜하고.
그 다음 마른 고추와 생강, 마늘 등을 넣어준 다음 찍어 먹기 편하도록 곱게 갈아주는데요. 여기에 집간장을 넣고 숙성시키면 칠게장 완성!
이제 맛있다.
맛있어요?
음, 너도 먹어봐. 음. 음식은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 음식 그렇게 해야 맛있어. 싱싱해서.
제가 식당 내려온 지 삼 년 차 됐거든요. 처음에 내려왔을 때는 안 해본 일이라 진짜 힘들었는데 삼 년 차쯤 되니까 이제 좀 일이 재밌어진 것 같아요.
뭐를 하면은 뭐 밖으로 뛰어나와요. 저를 따라서. 저도 배워, 배워서 해보겠다고. 그것이 얼마나 기특하고 이뻐요.
그렇게 사십 년 세월로 숙성된 이 대 사장님의 손맛에 삼 대 사장님의 센스로 젊은 사람 입맛도 맞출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하게 숙성된 칠게장 한 숟가락과 함께 쓱쓱 비벼 먹기 좋은 칠게 비빔밥도 이 집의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요. 거기다가 짚불 삼겹살 한 점, 무안 양파 김치 한 점이 가세하면 부러울 게 뭐 있을까? 그렇게 무아지경 식사 시간이 지난 한적한 시간. 드디어 뜨거운 불가마에서 탈출한 삼 대 사장님인데요.
음.
사장님 뭘 기다리시나요?
네. 지금 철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 대를 이어온 짚불 삼겹살의 마지막 철칙, 과연 무엇일지?
엄청 기다렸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좀 일이 바빴어요.
삼 대 사장님의 철칙은 바로 고기를 철저히 관리하라. 도대체 고기를 어떻게 관리하라 했는데 고기 한 장 한 장 확인하는 건 물론 줄자까지 꺼내는 사장님.
암돼지를 제일 먼저 선호하시고요. 그다음에 기본 두께 원하시고, 지금 제가 이렇게 납품을 많이 하지만 이 사장님처럼 꼼꼼하게 하신 분은 제가 처음이거든요.
우선은 고기가 신선해야 돼요. 음, 신선한 고기는 색깔이 약간 선홍빛을 띠거든요. 그 다음에 두께는 저희가 짚불로 직접 직화로 구기 때문에 어, 사 밀리미터에서 사 점 오 밀리미터예요. 그 영 점 오 밀리미터 차이가 손님들 식감이나 그리고 저희가 굽는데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고기 면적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 지방이 있어야 돼요. 삼 대째 맡고 있는 제 철칙이 바로 이 고기의 질입니다.
그리고 삼 대 사장님이 바꾼 또 다른 한 가지.
제가 와서 제일 크게 바뀐 게 이제 고기 요거 기계 쓰는 거예요.
삼 대가 구워온 이 자리, 이곳에 칠십 년 만에 새로운 기구가 들어온 건데요. 줄 하나 달았을 뿐인데 훨씬 편해졌다고 합니다. 힘을 덜 들이고 고기를 구울 수 있는 기구 등장에 가장 놀란 건 이 대 사장님.
오, 그, 요 다이, 이 다이로 하면 더 편하냐?
아, 훨씬 편하지. 어깨도 안 아프고.
그러면 편하면 내가 한번 해볼까?
더운데 뭘 하려 그래. 냅둬.
아, 이래봐. 내가 한번, 한번, 한 번만 내가, 내가 해볼란게. 어디?
그래, 한번 해보자.
응, 나, 나가봐.
짚불 굽는 건 손 뗀 지 오래인 이 대 사장님이지만 사십 년간 구워온 방법이 달라지니 기분이 복잡하신가 봅니다.
살짝 위로 안, 안쪽으로 넣으면 더 잘 익어.
음, 아이, 좋다야. 아, 예전에 한 것은 아주 저 손으로 뭐 들었다 놨다 했는데 이것은 아, 이렇게 탁 하니까 진짜 좋구먼요. 이거 뭐 어깨도 안 아프고.
그렇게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지켜온 불 옆자리를 이어받은 아들. 천도에 육박하는 온도에 손도 다리도 많이 다쳤지만 그 뜨거움보다는 대를 이어간다는 자부심이 더 뜨겁다는 부자입니다.
저도 삼십 년 후에 백 년이 되는 거잖아요. 삼십 년 후에 내 아이들이 이거를 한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분이.
이대 이대 자꾸 이 안 없어지고 해갔으면 좋겠어요.
일대부터 이어온 구수한 짚불에 삼 대가 고른 고기가 올라가고 그 고기를 이 대 손맛에 찍어 먹는 칠십 년 전통 짚불 삼겹살이었습니다.